엘모어 탐험대.
네, 첫 번째로 소개 스킬, 소개드릴 스킬은 이제 기존 데스사이드 스턴이 리뉴얼된 패러독스입니다.
어, 패러독스다. 오! 뭔데?
어, 패러독스는 대상의 영혼을 탈취해서 사신과 대상에게만 보이는 단죄 영역에 가둔다는 영역 전개 스킬인데요. 실장님, 저희가 그 스탠바이 M을 통해서 이제 주술회전에 대해서 잠깐 언급했던 것 같기도
예. 그러니까요.
오, 뭔데, 뭔데?
한데,
점프 필수 좀 되는 건가요? 예.
네.
네, 그런 영감이 가미된 첫
오!
예.
번째 스킬인 것 같습니다.
뭐야?
예.
이렇게 먼저 그 단죄 영역에 갇히면 대상의 실체를 드러내고 또 이때 대상이 사신을 공격하면 일정량의 데미지가 다시 전이되어서 오히려 피해를 입게 되는 이런 역설의 메커니즘이 펼쳐지는
음.
아, 카운터 카베팅 같은 건가?
공간인데요. 어, 동시에 패러독스 상태에서는 영역의 힘에 의해서 사신이 받는 피해가 대폭 감소되기도 합니다. 특히 영역 밖에서 누군가가 사신을 공격하더라도 어, 역설의 대상은 영역 안에 있는 어, 적중당한 대상이기 때문에 외부의 공격에도 대상은 추가 피해를 입게 되는데요.
오! 우와! 방금 저 영역 밖으로 나가니까 그랩 잡혔어.
어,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편을 살리겠다고 영역을 전개한 사신을 공격하는 것이 우리 편을 팀 킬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 봐.
음.
어, 이 스킬이 더욱 특별한 점은 영역의 경계가 주는 특별함인데요.
어. 어.
이런 특수성이 있는데 먼저 사신의 핵심 스킬들의 사거리가 영역의 경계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일단 영역이 전개되면 사신은 스턴을 포함한 모든 핵심 스킬들을 제자리에서 난사할 수 있게 되고 대상의 경우 영역의 경계에서 벗어난 즉시 어, 지금 보이는데요.
와.
회피력 감소를 동반하는 까마귀 속박에 걸리기 때문에 영역이 펼쳐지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사신은 대상에게 상당한 심리적인 압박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아.
어, 그리고 이어서 오늘 소개물에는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이드 그랩이라는 이제 스킬 역시 이제 대상이 그랩에
오.
우와.
걸리지 않더라도 확정적으로 대시가 발동되는 스킬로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추가로 이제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사신을 공격하면 어, 고스트 카운터에 의해서 이속이 대폭 감소하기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영상에 있는 그 요정의 경우 이제 패러독스 사신을 대상으로 Elven Wing Shoes를 활용한 급발진 무-, 무빙 트리플을 운용하기에는 어, 물리적으로 큰 제약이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정 큰일 났네요.
네, 이번에는 진짜
아니,
<laughs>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이,
네.
네.
아니, 좀 큰일 날 때가 됐어요, 이제.
이 저기 뭐야.
예.
그 패러독스의
아.
앞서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패러독스의 진가는 역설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될 텐데요.
원 범위가 형님들 보시면은 이 보이세요? 이 원
네.
어, 저희 형님들께서 이제 이 스킬을 어떻게 응용하고 또 다른 클래스들은 어떻게 사신에 대응할 수 있을지 저희도 꼼꼼하게 모니터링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범위가 말도 안 되게 넓은데? 진짜 넓어. 개사기인데 이거?
네.
와.
네.
어, 선 공개된 브랜딩 웹에서 명왕의 자격을 부여한다, 부여받는다는 형태로 어, 좀 다소 추상적인 문구로 묘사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는데요.
어, 그래 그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스킬의 모태를 패시브형 강화 스킬에 두고 있습니다. 우선 그림 리퍼를 습득하면 먼저 평타를 칠 때 사신이 소환되어서 함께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일단 개사기 같아요. 기...
어.
어, 방금 나왔는데요.
오.
이때 사신의 데미지는 어, 데스 디에이, 디, 디티에이치라는 스탯에 비례해서 더욱 증폭이 됩니다.
명왕 나온다. 데스.
어, 데스 스탯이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데미지가 정말 묵직하게 증가하도록 설정을 해뒀고, 또 기존의 사신에 이제 증폭 스킬이 있거든요.
묵직하게 증가. 묵직.
데스 블로우라는 스킬이 있는데 어, 이 데스 블로우에 의한 데미지 증폭과 고변산이 되는 로직이기 때문에 두 스킬이 동시에 터지거나 또는 결정타가 함께 터지는 순간에는 사신이 대상을 의문사시키는 그런 디스크 폭딜이 터지기도 할 것 같습니다.
아, 순간적인
네.
네, 두 번째 효과는 사신이 이제 피씨를 처치하거나 어시스트만 하더라도 이제 사신의 시그니처 생존기죠.
순간적인 폭딜이 들어간다 이 말이구나.
어, Ghost Body의 라이브 쿨 타임이 감소하는 설정인데요.
어, 네.
어, 이 성물에 붙어있는 스킬 쿨 타임 감소 옵션과 달리 현재 쿨 타임이 돌고 있는 상태에도 어, 상황에도 이렇게 전용 슬롯 연출과 함께 어, 즉시 시간을 단축시키기 때문에 단체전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딜을 넣는 사신들의 경우 이론적으로는 다, 전투가 끝날 때까지 Ghost Body의 쿨 타임을 계속 돌리는 이런 무한 왕, 망령화를 유지하는 형태로 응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광역기 당연히 있죠, 사신. 와.
와.
또 베르를 했다가 전장에 다시 합류하는 상황에서도 던전 입구에서 딸피로 올라오는 적들을 처치하면서 안전하게 생존기의 쿨 타임을 확보하고 합류, 합류하는 그런 형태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진짜 사기 아닌가요?
네, 아직, 아직
아.
아니,
끝이 아닙니다.
<laughs> 네.
이거 이거 고
네, 세 번째는 파이널 데스를 강화하는데요. 먼저 대상, 먼저 가장 큰 변화가 파이널 데스가 원래 딸피 상태의 대상한테만 쓸 수 있었는데 평시에도 파이널 데스를 날릴 수 있게 되고, 딸피 상태에서는 이제 더 강력한 강화 파이널 데스가 발동되도록 변경이 되었는데요. 추가로 기본 데미지 증가와 함께 스킬 쿨 타임도 비약적으로 감소시켜가지고 어, 전투 시에 파이널 데스를 응용할 수 있는 폭을 넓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어, 파이널 데스는 다음 코너에 준비되어 있어서 이만 생략을 하고요.
음.
마지막으로 이제 어, 명왕의 자격으로 죽음을 관장한다는 설정이
오.
어, 네.
있었는데요. 그림 리퍼는 사실상 지옥을 지배하는 절대적인 존재를 의미하는 만큼 지옥에 대한 페널티가 삭제된다는 설정입니다. 이제 그림 리퍼를 습득한 사신은 어, 피씨를 처치해도 지옥 입장 카운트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되고요.
오호. 잠깐만.
아.
속죄의 대상이 아닌 만큼 속죄의 성소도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뇌신도 클체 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계속 생존기 쿨이 계속 줄어들고.
파이널 데스인데요. 어, 파데라고들 부르시죠. 파데는 이제 스킬 고유의 효과가 추가되는 형태로 리뉴얼이 진행되었는데 어, 단죄의 낫이라고 하는 이 효과는 어, 무적이나 실드 형태로 대변되는 이제 보호막들을 관통해서 피해를 입힐 수 있다는 설정인데요.
와.
어, 이때 사신이 착용한 무기의 등급에 따라 관통 등급이 결정되는데, 예를 들어서 영웅 무기를 착용하면 총사의 그레시안 쉴드를 어, 관통하고, 또 전설 무기를 착용하면 마법사의 Absolute Barrier나 신성검사의 슈퍼 아머도 관통할 수 있게 됩니다.
앱솔을 부신다고? 이게 지금 Absolute Barrier입니다. 지금 이게 군주의 Imperial Barrier인가 그 군주의 신화 스킬이에요. 뇌신의 protection. 와.
네.
이로써 사신은 어, 현 시점에서 앱솔법사를 즉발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두 번째 클래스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슈퍼 아머 부신 건가?
네.
어, F 총사와는 다르게 확률이 아닌 확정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만큼 파이널 데스의 데미지나 사신의 숫자에 따라 마법사의 운명이 결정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저희 마법사 형님들께서도 종전처럼 딸피까지 버티다가 앱솔을 사용하시는 것보다 이제는 좀 더 <laughs> 유연하게 어, 스킬을 좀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와,
네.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파이널 데스 역시 그 데스 스탯이 높을수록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
신성검사는 무조건 클체 가야 되는 게
오늘 소개드렸던 신규 스킬, 그 방금 전에 소개드렸던 그 그림 리퍼를 습득해도 데미지가 증가하고, 또 파이널 데스로 대상을 처치하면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되는 설정이 있는 만큼 데스 스탯을 충분히 확보해서 어 이제 피니쉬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성검사의 슈퍼아머가 의미가 없네. 와,
와.
사이드의 강화 스킬로 디자인된 스킬입니다. 이미 여러 채널에서 저희가 그 알려드린 대로 제노사이드 레퀴엠의 핵심 효과는 어 집중 타격과 더블 슬래시인데요. 어 먼저 집중 타격의 경우 사신이 제노사이드의 반경보다 더 적은 숫자의 몬스터를 공격하는 케이스에 어, 즉 다섯 마리보다 더 적은 숫자의 몬스터를 공, 공격하는 경우 타격 대상이 줄어들수록 가해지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기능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폭젠 지역이나 또 알비노 분지와 같은 일 인 던전이 아니라 사람이 많은 필드 지역에서 단일 사냥을 할 때도 제노사이드의 데미지 효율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돼지니 섭섭해.
평타로 대상의 스탯을 절삭시킨다는 컨셉을 가지고 있었던 데스사이드 시리즈 리뉴얼인데요. 먼저 신화급 데스사이드 스턴이 아까 말씀드린 패러독스로 이제 리뉴얼된 부분을 설명드렸던 만큼 이제 데스, 데스사이드는 최대 전설 등급까지만 존재하는 스킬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매정하게 신화급 절삭 효과를 제거한 것은 아니고 기존 상위 등급이 가지고 있던 디버프 효과들을 모두 한 단계씩 아래로 내렸는데요. 어, 이제 어, 모두 한 단계씩 아래로 배치시키면서 디버프 효과와 디버프 중첩 확률 또한 저희가 상향을 하면서 어, 이렇게 버프를 했는데, 정리하자면 기존 대비 상위 디버프 효과를 더 짧은 시간 내에 풀 중첩시킬 수 있도록 이제 공격 성능이 개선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을 획득한다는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각종 커뮤니티에서 정말 많은 이슈를 생성하기도 했었는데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심지어 이제 베타, 베타적 M 이런, 이런 표현도 써주시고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어, 이 스킬을 먼저 on-off 타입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었고, on 상태에서는, on 상태에서 이제 공격 명령을 내리면 피씨나 엔피씨 구분 없이 죽음의 정령인 까마귀를 날려서 지속 피해를 입히는 디버프 스킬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추측하신 대로 피브이피의 기능보다는 몬스터 선점기가 없는 사신의 어, 그 선점기 추가 목적으로 개발이 되었고, 어, 더 정확히 말하면 저희가 이제 리니지M 최초로 적용하는 새로운 개념의 독점기입니다.
음. 네. 어, 독점.
독점기.
어, 다만 형님들께서 이제 우려하시는 바와 같이 abusing 요소들을 배제하기 위해서 독점 기능은 사신이 매너 모드를 킨 상태에서만 어, 저희가 발동되도록 구성을 했는데요. 그리고 가장 먼저 인식한 일반 몬스터를 대상으로만 동작을 하고, 이때 사신이 독점한 몬스터는 다른 캐, 캐릭터들이 비매너 상태인 경우더라도 자동 사냥을 통해서 탐, 탐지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게 현재 위치를 밝힌다는 컨셉의 신규 스킬입니다. 어, 기존 데스큐브가 리뉴얼된 스킬로 이 스킬도 리니지엠에서는 최초로 적용되는 추적의 개념이 도입되었습니다.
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킬을
네.
옵저버야?
사용하면 즉시 까마귀를 날려서 가장 가까운 적과 경계 대상의 위치를 밝히는데, 어, 정해진 위-, 범위 내에서 사용 즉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탐지에 성공하면 대상의 위치가 아이콘의 형태로 이제 미니맵이나 맵에 출력이 되는데요.
와. 야, 투망이 도펠? 와, 저걸로. 아니, 도펠이 방금 그랩 잡힌 거 봤어요?
와, 대박.
기존 파티원의 위치를 알려줬던 것처럼 즉시성과 직관성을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어, 이 녀석은, 어, 투명 상태의 적도 감지를 하기 때문에
투망 쓰고? 우와.
아.
영상처럼 이제 구석구석 숨어서 찾기 까다로운 적들이라도 데스파인더를 배운 사신을 벗어나기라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와. 미쳤다.
이처럼 데스파인더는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신의 새로운 시-, 시그니처 스킬로 이제 피브이피 사용해서 이제 좀 진가를 발휘해 줄 것 같습니다.
와, 닌쟁이. 야, 닌쟁아, 어떡하냐? 닌쟁. 야, 닌쟁이 카운터인데, 이거?
아, 기대가 됩니다, 진짜. 예.
네,
이거.
와.
오늘도 저희 그 제가
와.